반갑습니다. 오늘 할 이야기는 내가 없으면 문제가 없다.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나를 안고 살아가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건 나가 누군지 몰라요. 사실 이 나라는 것은 가짜 나거든요. 진짜 나가 아니고. 이 가짜 나가 하는 일이 뭐고 하면 끝없이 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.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고 하면 나는 옳고 상대방이 틀렸다는, 그게 언제나 내가 옳음을 끝없이 드러내려고 합니다. 이 가짜 나는, 이 에고는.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과 늘 부딪히는 거죠. 나는 옳고 그대가 틀렸고 당신이 잘못했고 문제는 항상 외, 문제가 외부에 있음을 끝없이 말하고 나는 언제나 옳음을 끝없이 세우려고 하는 것이 가짜 나인 에고가 하는 일입니다. 근데 우리는 이 에고에 쏘가 넘어가는지도 모르고 참 다 쏘아갖고 다 넘어가 버려요. 수행을 오래 하신 분들도 내 공부가 잘 돼 있다 하면서도 이, 이 에고에 넘어가서 언제나 나는 옳고 문제는 항상 외부에 있다, 그들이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죠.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정말로 많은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거든요. 근데 그 문제에 직면하고 늘 고민하고 갈등하는 이 내가 누군지를 안 찾아본다는 거죠. 이 내가 뭘까? 끝없이 나는 언제나 옳고 타인은 틀렸다고 내세우는 이 내가 누군지, 이 내가 누군지를 찾아야 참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에고인 마음이 늘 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것은 내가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는 이것을 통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부정할 수는 없지만 이 언제나 살아는 가고 있어도 이것의 근원적인 본질은 이것이 아님을 알고 살아가면 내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온갖 갈등을 해도 벗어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거죠. 제가 공부를 하고 있어도 늘 놓치는 것이 지금 이 부분입니다. 나라는 이 에고에 속아서 언제나 문제가 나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문제가 외부에 있다고 생각하는 여기에 늘 속는다는 거죠. 내 마음이 편할 때는 공부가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수행 안 하시는 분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다 평온합니다. 수행자는 문제가 있을 때도 평온할 수 있어야 그것이 수행자입니다. 나는 공부가 많이 돼서 마음이 정말 편하고 행복하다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그 마음이지, 나이가 문제가 있을 때도 그런 마음이 일어날 수 있냐는 거죠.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본래 참자아는 지금 내가 일으키는 이 생각이 아님을 늘 놓치지 말고 봐야 됩니다. 제 아는 분이 시골에 있는데 그 집 앞에 새로운 집이 공사를 하고 있어요. 근데 공사 지으니까 뚝딱뚝딱 하고 뭐 쇠 자르는 소리, 온갖 소리들이 들리잖아요. 근데 이제 이분이 아, 앞집에 새로운 집을 지으니까 문제다, 시끄럽고 참 마음에 안 든다 이래 했는데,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내 집에서 뭔 쇠를 한 개 자를 일이 있어서 그라인더로 쇠를 자르는데 굉장히 큰 소리가 났는데 앞집에서는 공사하고 뚝딱뚝딱 하고 뭐 시끄러운 소리가 나면 굉장히 거슬리는데 내 마당에서 자르는 그 쇠 자르는 그라인더 소리는 하나도 시끄럽게 들리지 않더라 하면서 정말로 선생님 다 마음이 돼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공사하고 시끄러우니까 그 집 짓는 주인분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. 근데 그분이 뒷집에 모처럼 놀려서 집, 소, 집 짓는 소리가 시끄러워서 그분이 깜짝 놀라면서 아, 나는 집 짓는 소리가 이만큼 시끄러운지 몰랐네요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집 지을 동안에는 시끄러워도 좀 참아 주십시오. 할 수 없습니다. 저도 시끄럽게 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는데 집을 짓는 동안에는 시끄러워야 되니까 용서하십시오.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. 그냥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앞에 소음이 발생하고 집에 시끄러우면 앞집 사람이 문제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되잖아요. 근데 그 공사를 하시는 분도 집을 짓는 동안에 시끄러워야 되잖아요. 내 의도하고는 상관없이 집을 다 지을 때까지는 소음이 나야 되잖아요. 그분이 소리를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잖아요. 또한 입장이 바뀌어서 나도 어디 새로운 곳에 가서 돈을 많이 벌어서 집을 짓자면 나 또한 남에게 피해를 끼쳐야 되는 건데, 우리는 언제나 아니 시골에 조용하게 살고 여기 왔는데 그 앞집에 집을 지으면 얼마나 시끄럽느냐. 우리는 언제나 나라는 이 에고에 언제나 내가 옳고 그들이 틀렸으면 늘 초점을 맞추어서 이 에고는 언제나 나를, 언제나 옳음을, 그들이 틀렸음을 끝없이 드러내려고 합니다. 그것이 에고가 하는 일인데 우리는 에고에 쏘아 넘어간 줄도 모르고 내 생각이 옳아 해버린다니까. 공부를 해가는 중에도 이 몸이 내가 아님을 늘 자각하셔야 됩니다. 이 몸은 오늘 아침에 눈을 떴지만, 눈을 뜨면 살아가지만 오늘 아침에 눈을 못 뜨면 내 이 몸은 부패합니다. 삼 일만 지나면 악취가 날걸요. 아니 눈을 뜨는 거와 눈을 뜨지 못한 차이가, 눈을 뜨면, 자, 우리는 두 가지를 같이 합니다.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나는 살아서 좋잖아요. 그러면 그와 동시에 또한 걱정과 고통과 근심이 함께 합니다. 근데 오늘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하면 내 몸은 부패하기 시작하거든요. 여름이면 며칠이 지나면 몸에 구더기 끓을걸요. 근데 오늘 아침 눈, 눈 뜬 거와 눈 뜨지 못한 그 차이가 무엇이냐면, 이 몸이 내라 하더라도 나라는 이 마음이 없으면 그날부터 썩기 시작한다는 거죠. 육체의 마음이 접목이 돼야 내가 활동을 시작하죠. 이 육체의 마음이 없으면 육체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. 나를 찾아가는 길에 마음으로 두는 방법으로는 이 육체는 궁극적으로 내가 아니다. 지금 현재는 내라도 궁극적으로 내가 아님을 알고 하면 나를 찾아가는 길에 도움이 됩니다.
지금 이 나라고 생각하는 이 언제나 불만인 이 에고와 이 육체는 내가 아닙니다. 이 육체는 시간이 지나면 소멸됩니다. 소멸이 되고 난 뒤에도 언제나 나는 언제나 변함없이 있습니다. 육체가 나 아닌 줄 알아도 생활하고 삽니다. 우리는 언제나 이 에고가 난 줄 알고 생활하기 때문에 내 삶이 행복하지 않거든요. 내 삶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방법은, 또한 나를 찾아가는 방법은 나는 이 에고가 아닌 존재의 근원인 이 참나가 나임을 늘 마음에 두시면서 방향을 그쪽으로 틀어서 가셔야 됩니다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가 없으면 문제가 없다. 내가 가진 모든 이 걱정의 문제들은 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 내가 있는 이 존재를 잊어버리고 언제나 문제가 밖에 있음을 보고 있는데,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점은 내가 지금 이 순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문제가 밖에 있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나에게 있음을 내면으로 돌려야 나를 찾아가는 길로 성큼 다가갑니다. 감사합니다.